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이십구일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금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주말 저녁입니다. 날이 아주 좋아서 바람은 좀 부는데 나들이하기 딱 좋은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지난 토요일 우리 매달 하는 정기 모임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죠. 우리 뭐 열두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한 네 시간을 빡세게 하는데 이렇게 좋은 스터디 모임, 이런 공부들은 자발적이죠. 우리가 다 함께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향후 시장들을 보고 또 흐름도 보고 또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을 보면서 우리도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다는 그런 것도 느끼죠. 또 전문가들의 애널리스트 분들이 오셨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금주 시장은 이제 지난 금요일 날 테슬라의 반등이 굉장히 우리들에게 충격을 준 의미가 컸다. 저는 이 테슬라의 반등이 이제 하락장을 끊어버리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계기가 됐다. 이렇게 보는 거죠. 따라서 우리의 시장이 관세 전쟁에 매몰되면은 그 다음 것을 볼 수 없다. 이제 관세 전쟁 이후의 주도주를 찾는데 우리의 모든 시각과 생각을 맞춰야 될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을 내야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시장은 향후 강한 기술적 반등에 대비를 해야 된다. 물론 중국과의 티키타카는 당연히 있을 것 같죠. 중국이 쉽게 물러날 것 같지도 않고 트럼프가 또 물러날 것 같지 않고 거기에 오는 조그만 노이즈와 변동성에 눈이 돌아간다면 이 이후에 돌아올 큰 장을 먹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큰 시각 그림을 가지고 시장에 좀 공격적으로 임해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니 이미 이제 예, 고수들은 이미 이제 조금씩 사기 시작한 거죠. 네, 우리 같은 중수 하수들은 지금부터라도 좀 좋은 종목을 골라서 포트에 담고 견뎌야 될 것 같다. 여기서 칠월 초까지는 강한 상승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시각, 좀 포지티브하고 네, 이런 적극적인 매수 전략을 강력히 추천해 봅니다. 금주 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 출발해 봅니다. 지난 금요일날 미국 증시를 보면 다우는 플러스 영 점 영오, 나스닥 일 점 이육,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사 상승을 했죠. 네, 쭉 올라가다 내려오다가 막 지그재그를 했는데 상당히 시장에는 긍정적이었다. 벌써 사 일째 상승하는 이번 주, 지난주에는 미국 증시가 강한 상승 랠리를 보이면서 글로벌 시장의 리딩, 리더 역할을 했습니다. 이에 반해서 우리 시장도 뭐 동행하는 약간 반면에 좀 시소를 타면서 좀 무너질 줄 알았는데 무너지지 않고 강하게 잘 견디면서 대형 우량주 또 새로운 섹터들이 돌면서 시장을 리드했는데 좀 어려운 난이도가 있는 시장이 펼쳐졌죠. 이럴 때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서 시장의 흐름과 그리고 시장의 backbone, 기둥이 뭔지를 찾아내는 노력이 고수의 모습인 것 같아요.
네, 지난주에 금요일날 테슬라가 주가가 거의 구 점 팔 퍼센트나 올랐죠. 네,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았는데 한 사십 퍼센트 조정을 받고 올라오는 모습. 이백팔십사 달러까지 올라왔죠. 오, 이제 사야 되나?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 오 하면 또 삼백 달러 금방 회복을 하죠. 네, 테슬라의 상승 원인을 보면 미 자율주행 규제를 완화시켰다. 장중 구 퍼센트대 상승, 연방 차원의 단일 규제를 수립하고 설계 안전기준 면제 등 다양한 혜택을 자율주행차에게 부여를 했는데 테슬라에게 뭔가 선물을 준 듯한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테슬라는 에프에스디가 살려졌죠. 세부적으로는 첨단 운전 보조 시스템 에이다스와 자율주행 시스템을 장착한 차량의 충돌 사고 보고를 상시 의무화하는 규정을 유지하되 보고 절차를 완화시켰다. 운전대와 페달을 포함해 자동차 설계 제조에 엄격하게 적용되던 연방 자동차 안전 기준 적용을 일부 면제해주기로 했다. 이게 이제 페-, 운전대와 페달을 없애고 싶은 게 이제 테슬라의 생각인데 이 부분을 다 없애줄 건지 아니면 일부만 없애줄 건지 뭐 기능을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예, 뭔가 좀 완화 조치가 나온 것 같아요. 크게 큰 내용은 세부적인 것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테슬라는 현재 운전대와 페달이 없는 자율주행차 사이버캡을 출시 준비 중인 가운데 이를 금지하는 연방 규정을 가장 걸림돌로 지목한 바가 있다. 미국 금융매체 밸런스는 연방 정부가 미국 도로에 더 많은 자율주행 차량을 도입하는데 한 걸음 더 다가서는 것은 테슬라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테슬라에 나오면서 테슬라 주가가 뻥 튀면서 구 점 팔 퍼센트까지 벌써 삼백 달러 근처까지 접근해 올랐습니다. 역시 견디는 자에게 이제 뭔가 단 과일이 떨어지는데 삼백 달러대까지는 무조건 기다려야죠. 방법은 없습니다. 일단 삼백 달러까지는 기다려보고 삼백 달러를 돌파할 때 그 다음에 팔지 줄일지는 그 다음에 생각해야죠. 지금은 삼백 달러까지 도달하기를 간절히 기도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충분히 도달할 것 같아요. 따라서 이번 주에는 우리에게 자율주행차가 관련된 주식이 항상 뛸 것 같아요. 모트렉스, 라닉스, 현대오토에버, 슈어소프트테크, 엘아이지 이노텍, 에이치엘만도, 에스오에스랩, 텔레칩스. 이 주에 가장 이번 이런 중에서 살만한 것은 에스오에스랩하고 슈어, 슈어소프테크, 전 슈어소프테크, 예, 소프트테크 이 두 개 정도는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봅니다. 네, 자율주행이 이번 주에 가장 핫할 것이다. 네. 미국 에스앤피도 이렇게 한 사십 퍼센트 빠졌는데 딱 반 회복했죠. 네, 반 회복해서 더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건지 아니면 밑으로 떨어질 건지 예상하기 힘든데 저는 치고 올라갈 거라고 믿는 거죠. 네, 반 와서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제는 결국 트럼프의 입이 어떤 영향을 미치고 트럼프가 추구하는 거냐가 뭐 그 다음에 금리라든지 다음에 세금 감면이라든지 뭔가 시장에 유리한 그 상황 이런 것들에 대한 코멘트가 필요한데 모든 악재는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악재에는 거의 둔감하게 반응하고 이제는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기가 올 것이다. 호재에 센시티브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이게 이 중간을 뛰어넘어서 박스권 상단으로 가는 힘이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시장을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긍정적이다. affirmative하고 네거티브지 않고 포지티브적이다. 사야 된다. 그래서 관세, 중국과의 추가 무역 갈등, 그 다음에 채권 매수 백 년짜리를 우리에게 떠안긴다든지 환율 압박이라든지 이런 모든 문제, 인플레이션의 문제, 경기 침체 문제, 이건 모두 시장에 반영이 됐다. 이러한 부정적인 요인은 이제 생각하지 마라. 그 다음에 이 긍정적인 요인들을 시장에서 봐야 될 것이다. 중간선거를 이기기 위해서 감세 정책, 금리 인하, 스타게이트를 추가로 육성하고 저평가가 고평가로 해소가 되고 머스크의 기한도 조-, 긍정적이고 실적도 올라가고 중국과의 합의도 되고 이러한 긍정적인 것들을 머리에 딱 두고 지금은 모든 어떠한 어려움이나 힘든 점이 있더라도 시장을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 포지티브하게 봐야 된다. 이게 이제 제 생각의 예, 모습이었죠. 제가 이제 지난 토요일 스터디 모임에 어제 아주 강하게 이야기한 부분입니다. 네, 한국 시장 주요 금융 지표들 한번 봅시다. 먼저 신용잔고가 십칠 조까지 올라왔죠. 네, 신용잔고가 바닥을 치고 올라왔습니다. 고객 예탁금도 오십사 조까지 올라오는 모습. 네, 금융시장, 주식시장 주위의 자금은 나쁘지는 않다. 문제는 지속적인 외국인의 매도죠. 네, 일주일 동안에 외국인들은 천이백억을 팔았고 일 개월 동안에 십일 조나 파는 아주 놀라운 모습이죠. 네, 외국인들이 이렇게 파는 이유는 관세 전쟁 회피용 현금 마련이 필요하죠. 네, 글로벌 호구인 우리 한국이 에이티엠기 역할을 했다. 네, 중국도 좀 불안하고 미국도 불안하고 다음에 펀드에서는 돈이 부족하고 현금 마련이 필요한데 이 현금 마련을 어디서 하느냐? 가장 빠르게 동네에 쉽게 찾을 수 있는 은행 에이티엠기인 한국 시장에서 돈을 뺐다. 이거 이외에는 생각할 방법이 없다. 네, 중국 대신 한국에서 프락시로 매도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단순하게 바닥 징후가 뭐가 있을까? 지금 현재가 바닥인데 말로만 바닥인 게 아니라 바닥 징후가 뭐가 있을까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충분히 많이 빠졌죠. 바닥 위에서 사십 퍼센트 빠졌으면 뭐 거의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예, 바, 아, 가격 하락 조정이 있었다. 이게 첫 번째 메리트죠. 두 번째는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다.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한 이유는 왜 좋냐? 비트코인 가격과 미국 나스닥 지수가 항상 동행해서 움직였죠. 단기적으로는 좀 벌어질 수 있지만 항상 동행해서 올랐다. 네, 비트코인 가격이 플러스로 돌았을 때 나스닥이 바닥에다가 다시 따라서 올라가지 동행한다면 이런 면들도 바닥 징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닥 징후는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자기 주식을 채우기 시작했다는 거죠. 보통 현금을 삼 퍼센트가 있을 때가 가장 꼭대기 징후이고 쭉쭉 팔아서 현금이 육 퍼센트까지 늘렸다가 다시 현금을 빠르게 채우면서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육 퍼센트에서 비워놨다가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지금 현금을 지금 줄이고 있는데 이 줄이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현재의 바닥 징후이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소수문피신의 블로그를 봤, 아, 유튜브를 봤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봤지만 변동성이 이렇게 크게 올라간 이유는 반드시 하락에서 내려오는데 이때가 항상 변동성이 꼭대기 칠 때가 항상 바닥이더라. 지금 이 변동성 빅스가 육십 이상이면은 예, 변동성 꼭대기 예, 시장의 바닥인 케이스가 많았다. 변동성이 안정이 되면서 바닥 징후가 나타났다고 보는 거죠. 그 다음으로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했던 금리의 상승이 네, 어느 정도 안정을 찾고 옆으로 기면서 횡보하는 모습, 안정을 찾죠. 네, 십 년짜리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기면서 안정을 찾는 모습, 사 점 삼 퍼센트대의 안정을 찾는 모습, 이러한 것들이 시장의 바닥 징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국 시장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연기금 이야기를 했지, 연기금이 꾸준히 얼마를 더 살 수 있느냐. 작년에 연기금이 국내 주식을 십일 점 구 퍼센트를 채웠다는 거죠. 보통 십사에서 십오 퍼센트를 채우는데 올해 목표가 십사 점 구 퍼센트인데 작년보다도 삼 퍼센트를 더 사야 되는 거죠. 그러면 전술적으로 펀드 매니저들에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여유를 준다. 그러면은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채울 수 있다면 십이 점 구 퍼센트인데 그러면 일 퍼센트가 더 남는 거죠. 더 채워야 되는데 worst case. 근데 우리나라의 연기금 총 자산이 천이백 조이다. 그 중에 일 퍼센트인 것은 십이 조의 여유가 있는데 지금 칠 조, 육 점 칠 조 정도 샀으니까 향후에 오 조에서 육 조 정도에 채울 수 있는 여유는 충분하다. 따라서 현재 한국 시장을 딱 바닥을 견고하게 하는 것은 연기금의 모습인데 이 연기금이 올 상반기까지는 충분히 견딜 수 있다. 이것도 우리가 충분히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 중에 하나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봤습니다. 그 다음에 공매도 비중이 계속 축소되죠. 삼 점 일팔까지 올라오니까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공매도 비중이 계속 축소된 것도 한국 주식시장에는 유리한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는 지금은 바닥 징후라든지 모든 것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주식을 팔면 안 된다. 이제는 매수의 영역이다. 이 이야기를 앞에서 주절주절 한 거죠. 그럼 두 번째 주제는 Sell in May, 봄에 파, 오월에 팔아야 되는가. 작년에도 Sell in May여서 칠월까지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무너졌죠. 근데 Sell in May는 요즘은 없어지는데 아직 오월은 팔 때가 아니다. 이미 선반영이 된 확률이 높은 거죠. 이미 일월, 이월, 일월 오르고 삼월, 사월에 아주 바닥을 쳤기 때문에 오월에 팔아야 될 것을 미리 땡겨서 팔았다. 이렇게 보면은 Sell in May는 아니라는 거. 칠월까지는 가지고 가야 된다. 네.
오월 에프오엠씨를 조심해야 한다. 에프오엠씨가 오월에는 금리를 내릴지 모르지만 data dependence, 음, 데이터를 보면서 하면 늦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유월에는 상당히 금리를 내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오월에 팔 필요는 없다. 이게 이제 선반영될 확률. 오월에도 금리를 안 내리면 기대감이 유월에 있기 때문에 오월에는 팔 필요 없다. 이 기대감이 시장을 떠받쳐 줄 것이다. 두 번째, 나스닥을 보면 트럼프 일기 때 보면 이렇게 하락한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반등해서 올라왔다는 거죠. 이게 오월일 수 있습니다. 지금의 모습인 거죠. 지금도 이렇게 빠졌다가 이제 이렇게 올라갈 일이 있기 때문에 팔 필요는 전혀 없다. 일기 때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쭉 기술적 반등이 오다가 다시 이제 하락해서 내려오는데 이때 페드가 금리 인하를 했다는 거죠. 여기서도 쭉 기술적 반등을 하다가 다시 내려올 수 있지만 다시 금리 인하를 한다면 주가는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려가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고 지금 팔 필요는 없다. 일기 때와 비슷한 모습인 거죠. 그래서 작년처럼 오월, 유월 들고 가고 칠월 중순부터나 칠월 초부터나 매도해도 시장은 충분할 것이다. 두 달은 먹어야 한다. 팔 필요는 없다. 이게 이제 중간 결론이죠. 자, 그러면 무엇을 사야 할 것인가? 이게 마지막 결론이죠. 무엇을 사야 될 것인가? 무엇을 사야 될 것인가? 첫 번째는 태양광은 좀 사야 될 것 같다. 첫 번째 눈에 들어온 것은 자율주행 일 번이었고 이번 주 자율주행 앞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태양광이다. 네, 태양광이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결국 동남아, 네, 동남아를 중국 관련 기업들을 때린 거죠. 태양광 모듈 셀 수입 동남아, 동남아 사 개국 팔십 퍼센트에 대해서 관세를 때린 거죠. 모든 고율관세 부과 대상 수입량 감소 불가피, 현지 생산기지 보유기업 수혜가 기대된다. 미국의 현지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는 한화솔루션 이십오 년 말 신규 공장 가동이 예정이 되어 있다. 아, 이십오 년 만에 신규 공장 가동까지 한화솔루션. 네, 우리 한화솔루션은 시총이 오 점 일 조. 이제 전고점을 뚫고 이제 올라가 버렸죠. 이게 이제 추가로 상승할 거 칠 조까지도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네, 칠 조. 그래서 지금 오 조니까 오십 퍼센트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특히 한화솔루션 공매도 비중을 보면은 사월 구일날 칠십육만 주 최근 고점을 찍다가 다음에 사십육만 주로 줄었다가 지금 이십구만 주까지 공매도 비중이 주는 모습. 그만큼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동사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미국의 태양광 업체 퍼스트 솔라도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모습이 확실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퍼스트 솔라는 이십 조죠. 네, 이십 조. 특히 한화솔루션 기업이익이 이십사 년 사 분기에 천이십구억으로 플러스로 돌아서는 후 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삼백억 계속 이제 플러스를 유지하죠.
동사와 퍼스트솔라의 영업이익을 비교하면은 이십사 년에 퍼스트솔라는 일 점 구조, 우리는 마이너스 삼천억이 났는데 이십오 년 보십시오. 우리는 오천억, 그 다음에 퍼스트솔라는 이조. 아주 급격하게 우리 쪽이 증가율이 더 높은 거죠. 증가율이 더 높기 때문에 지금 오조짜리가 칠조까지는 충분히 쫓아갈 수 있다. 네, 첫 번째는 우리가 자율주행, 두 번째는 태양광, 세 번째는 이제 화장품인데 화장품 좀 애매한 부분이 있다. 그러나 화장품에는 딱 하나만 사라. 실리콘투. 왜 실리콘투를 사느냐? 우리나라 기업들이 해외를 개척하는데 모든 것을 대행해주고 여기에 특화되어 있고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실리콘투의 힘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향후에 이제 여름이 되면 될수록 화장품 많이 사용하고 외출이 많기 때문에 바닥을 찍고 화장품 관련주들이 올라올 것이다. 실리콘투 시총 이 점 일조 퍼 십육 배인데 전고점 오만 원까지는 치고 올라올 것이다. 지금 삼만 사천 원이니까 오만 원까지 치고 기-, 앉아서 기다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실리콘투 한 종목만 추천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는 여전히 매력적이죠. 펩트론, 인벤티지랩, 디앤디 파마텍. 이 중에 핵심은 일 번이 디앤디 파마텍, 이 번이 펩트론, 디앤디 파마텍, 펩트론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디앤디 파마텍 칠만 원, 펩트론 이십만 원까지 견디자. 사서 견디면 충분히 시장이 올 것이다. 네, 경구용 치료제에 관련된 그는 제 한 꼭지를 만들어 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디씨, 네, 에이디씨에서 에이에이씨알에서 우리, 네, 보로노이의, 예, 보로노이 브이알엔 십일이 굉장히 나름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초록이 발표됐는데 시장이 굉장히 좋아서 보로노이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보로노이는 무조건 일단 전고점인 뭐 십오만 원, 십육만 원까지 기다려 일 차 목표가 십오만 원, 이 차 목표는 이십만 원, 보로노이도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반도체를 추천하고 싶은데 반도체는 딱 두 종목입니다. 반도체는 무엇보다도 중국 수혜주, 중국 수혜에 관련된 소재와 부품 이 두 개를 봐야 될 것 같다. 씨엑스엠티는 지난해 말 디램 팔십 케이 투자를 강행했고 다른 중국의 칩메이커들도 역시 지난 이 년 동안 투자의 강도를 높였습니다. 이미 이제 중국으로 디램 범용이 원고지 시장인 대규모 투자 이후에도 본격적인 가동 램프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중국 칩메이커로 소재 부품을 공급할 수 있는 국내 업체들을 주목해야 될 시점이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중국 칩메이커에게 제품을 납품하는 기업. Blank mask, 세정 코팅, 세라믹 히터, 식각 부품 등 이런 영역에 걸쳐서 실적 개선이 확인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이 중에서 특히 애프터마켓을 영위하는 중국 로컬 오이엠 공급이 가능한 업체들의 실적 사이클이 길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물론 미중 제품 품목이 장비를 넘어 소재 부품까지 확대될 여지는 있다. 다만 장비군과 달리 범용적인 성격이 강한 테크노 노드별 구분이 명확치 못한다는 점과 부품 가짓수가 수만 가지에 달하는 점을 들어서 현실적으로 가능성은 크지 않는다. 중국의 미국의 중국 제재 품목이 상당히 까다롭다는 거죠. 이 틈바구니에도 잘 살아남는 기업, 중국 관련 우리나라 기업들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일 번은 에스엔에스텍, 코미코, 네, 월덱스, 티씨케이, 네, 케이엔제이, 에프에스티, 한솔케미칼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에스엔에스텍, 코미코 정도가 시장에서 실적으로 확실히 보이더라. 에스엔에스텍은 뒤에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엔에스텍 시작, 시가가 칠천구백십육억, 피이알가 이십육 배죠. 저는 전고점 육만 원까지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단순한 게 중국의 디유브이, 심자외선, 중국 파운드리 업체들이 구형 레거시 반도체 생산 능력을 확대하면서 심자외선 이유브이의 전단계 구형 디유브이 blank mask 수요가 증가한 게 호실적의 주된 이유가 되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이십팔 퍼센트 백구십팔 퍼센트 증가했고 당기순이익도 팔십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이 백이십억을 기록했죠. 그래서 소부장 중에서 에스엔에스텍 올해 작년에 이백구십오억, 올해 삼백오십억 또는 사백억까지 영업이익이 늘 것이다. 따라서 에스엔에스텍 육만 원까지 보자. 마지막으로 두 번째 추천 종목은 테크윙이죠. 시총이 일 점 이조. 그러나 전고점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네, 테크윙. 왜 테크윙이 좋냐? 테크윙은 글로벌 일 위 메모리 test handler 업체이다. 반도체 test handler 장비에도 웨이퍼 검사 장비, 그다음 cube, cube probe라고 해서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까지 이 부분의 실적이 늘어날 수가 없는 거다. 웨이퍼 및 에이치비엠 테스트 사업이 다시 바닥을 치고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반도체 메모리 test handler인데 에스에스디 같은 반도체를 한 백이십팔 개, 백삼십 개를 넣어가지고 한꺼번에 불량인지 우량인지를 검사하는 장비죠. 네, 에이치비엠 검사 장비도 동사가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사가 그동안 하이닉스 양으로 가다가 지금은 큐브 프로라 그래서 삼성양을 수주를 하면서 양수 겸장의 상황의 영업이익이 그다음 매출이 늘어날 거로 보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하고 한화오션의 그 싸움보다는 차라리 바닥에 있다가 올라오는 테크윙 같은 종목들이 훨씬 좋아 보이는 거죠. 오만 원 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네, 금주는 미국 시장의 확실한 반등, 그리고 그 반등의 효과가 한국 주식시장에 그동안 상승, 아, 빠지지 않고 강하게 버텼던 것을 무너뜨리지 않고 함께 동반 상승하는 모습, 이렇게 나타날 가능성, 추가 상승에 배팅을 하자. Sell in May는 이미 선반영이 됐다. 칠월 중순에나 돼서 파는 게 맞을 것 같다. 따라서 이 개월, 오월, 유월, 칠월 초까지 약 이 개월 반 동안은 긍정적으로 강하게 매수로 밀고 가자. 중간중간에 중국과의 관세전쟁으로 흔들릴 수 있지만 그런데 눈 돌아가면 먹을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시장은 강한 기술적 반등이 나타나고 여기에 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주말 저녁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고 이번 한 주, 이번은 또 이제 수요일까지만 목요일부터 쉬죠. 목요일 쉬고 금요일 출근하고 금요일 쉬신 분들 많은데 즐거운 오, 어, 사월 말과 오월 황금의 계절의 여왕이죠. 우리의 주식 계좌도 이러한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화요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저녁 되시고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